찬송하겠습니다. 538장입니다. 찬송가 538장. 찬송 538장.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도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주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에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다 같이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크신 능력과 말씀과 새로운 것으로 공급하여 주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과 말씀과 새로운 것으로 공급되게 하여 주옵시고 할렐루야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할렐루야 감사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생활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충만한 능력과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위대한 능력의 말씀이 온전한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영혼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부정된 모든 것들은 태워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다고 했으니 반드시 주의 그 능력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말씀 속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전도서 11장 보겠습니다. 네, 전도서 11장 1절 말씀부터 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나는 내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7배나 8배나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란지 네가 알지 못함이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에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과 같이 만사를 성취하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라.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두 차원의 삶을 살기 때문에 세상을 살면서 많이 그 혼돈스러워하는 것입니다. 이 두 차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는 이제 이 세상 속에서 사는 것, 눈에 보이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이제 지도자의 말을 듣고 살아야 될 것이냐, 또는 이제 우리에게 지혜자들의 말을 듣고 살 것이냐라고 하는 이런 차원입니다. 또 한 차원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차원의 이 두 차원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구의 말을 듣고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그 혼돈스러움에 질서가 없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두 차원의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가장 옳은 일인데, 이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가치관은 도덕적인 기준이에요. 도덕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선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 이것이 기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선하게 착하게 사는 것이 이제 그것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나면 사람들 비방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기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기준과는 좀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욕도 얻어먹고 때에 따라서는 우리도 우리 자신 스스로도 혼돈스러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 중심 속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가 라고 하는 이것들을 잘 분별할 줄 아는 이 은혜와 이 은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만 잘 구분할 줄 안다고 하면 우리가 사는 데는 굉장히 문제가 없고 또 문제가 된다 할지라도 그걸 이길 수 있고 또 어떤 미혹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그런 역사와 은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성경이 오늘 세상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세상의 불균형, 불완전한 그런 것들을 잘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이 성경 속에 있으니까 그런 성경을 통한 그런 지혜와 은혜와 능력을 얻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지혜로운 삶의 모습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이 지혜로운 삶을 살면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된 부자 되는 그런 역사들이, 그런 길들이 우리에게 보이는 아름다움의 은혜가 있도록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말씀 1절 말씀에 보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떡을 왜 물에 던지라고? 그런데 여러 날 후에 어떻게 찾을 수 있겠는가? 우리의 이치상으로 보면 물에다가 떡을 던지면 떡이 가라앉아 버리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걸 던지라라고 한 말, 이 말은 던지라라고 한 말은 바로 무역을 말하는 거예요. 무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날 후에 그것을 이제 다른 나라에 가서 또 다른 데 가서 그것을 팔아서 그것을 얻는 그런 것을 바로 이 떡을 던져라. 그리고 여러 날 후에 이걸 얻으리라 라고 말하는 것인데, 이것을 이제 이렇게 던질 때 그냥 던지는 것이 아니라 2절 말씀에 7개나 8개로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이걸 분산 투자하라는 거예요. 투자를 할 때도 분산 투자를 하는 것들을 통하여 이것이 어느 것이 더 잘 될는지 모르니까 이렇게도 던져놓고 저렇게도 던져놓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또 말을 할 때도, 일반적으로 말할 때도 투자에 대한 말을 할 때도 분산 투자하라는 거예요. 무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어느 한쪽에만 올인하지 말고 그것을 잘 분산 투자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어느 것이 더 잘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걸 통하여 이제 우리가 얻는 것들이 있으니까 어느 것이 더 잘 될 줄 모르니까, 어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감동 오는 거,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 일에 어느 하나에만 목숨 내 걸지 말고 내가 감동이 오는 것들을 가지고 준비 잘 해 놓으면 어느 것이 우리에게 잘 될 줄 모르니까 그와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원리를 지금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그런 것들에 대한 비유를 계속적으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한 비유를 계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똑같은 방식인데 많은 것들 경험해 보는 거예요. 이것도 경험해보고 저것도 경험해보고, 근데 그 중에서 나에게 딱 맞는 일이 온다 그 말이에요. 지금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 하나만 있으면 잘 되지라고 하는데 그 기술 하나를 얻어내기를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한 거죠. 많은 것들을 훈련이 필요하고 많은 경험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 학생들이 꼭 여름이 되면 여름에 일해야 될, 경험해야 될 것들, 그것을 아르바이트라고 하는 말로 쓰고 있는데 많은 경험들을 해보는 거죠. 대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어떤 애들은 뭐 중학교 때부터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애들은 또 고등학교 때 사업을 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학교 다니면서 돈을 벌면서 다니는 아이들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이 자기한테 딱 맞으니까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이런 일에 내가 투자하고 이런 일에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많은 경험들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더라고요. 그 많은 경험들을 통하여 자기가 아, 나에게는 이것이 잘 맞는 거야. 이 일이 굉장히 잘 맞는 거야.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가지고 이제 붙들고 가면서 이제 전공을 살려가면서 그 전공이 더 잘 되기 위해서 또 다른 것들도 함께 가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의 그 아이들을 통해서 보니까 뭐 의사를 공부하는 아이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만 계속적으로 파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그 전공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볼 수 있다. 경험하면서 병원도 다니면서 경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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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의 전공을 얻어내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잘 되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는가. 하나님께 맡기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절, 그래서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고 나무가 나무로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그냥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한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더라. 뭘 말하느냐라고 하면 해보지도 않고 염려 걱정 근심하는 거예요. 해보지도 않고 염려 근심하는. 뭐 그런다고 잘 될 건가요? 뭐 날씨도 안 좋을 것 같은데, 또 비도 올 것 같은데, 햇빛이 나지도 않을 것 같은데, 뭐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이런다고 뭐 잘 될 것 같습니까? 투자한다고 잘 될 것 같. 근데 이럴 때 잘 움직이는 사람 돈을 벌어요. 제가 미국에서 그런 말을 해서 마스크 장사가 돈을 벌 줄 누가 알겠느냐. 우리나라의 그 어느 어느 손님이 와서 사업장에 와서 사장님 올해는 마스크를 좀 많이 비치해 놓은 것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에게 하나씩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거 뭐 마스크가 얼마나 뭐 그러고 그냥 쓱 지나가 버렸다는 거예요.
지나놓고 보니까 그 사람이 말했던, 지나가면서 말했던 것들이 얼마나 유익하게 쓰임 받을 거냐, 이 말을 하면서 후회를 하더라고요. 후회를 하면서 그 내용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산만 많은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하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길을 놓쳐버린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말씀. 그러니까 때문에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내 생각에는 이런 것이 잘 되겠다 해서 이렇게만 하지 말고 내가 경험을 통하여 얻어내는 이 길이 있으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지혜를 주시는 삶이 나를 부유하게 만들어주고 성공적으로 만들어내고 더 잘되는 길로 인도하시는 역사가 있도록 한다는 걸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전도서 6장에서는 그와 같이 말하는 높은 자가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있고 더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속담에 그렇게 말하는 거죠. 나는 자이에, 걸어가는 자이에, 나는 자이에 하면서 자꾸만 높은 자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내가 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가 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은 그냥 그 자리에서 빙빙빙 돌고 말아요. 더 새로운 것을 향해서 도전할 줄 아는 그런 능력도 얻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역사들이 그런 우리에게 움직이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뛰는 자에 나는 자가 있고 나는 자에 뭐 또 뭐가 있고 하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하늘에 계신 그분이 갖고 계시니까 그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만 하고 있는 사람들은 파종하지 못해요. 파종하지 못해요. 뭐 작년에 예를 들어서 말하면 작년에 마늘이 너무 쌌으니까 올해는 안 될 거야 하면서 안 하는 사람은 또 안 되는 거다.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작년에 안 됐으니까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올해는 또 도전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또 의미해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 5절에도 마찬가지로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같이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를 못한다. 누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물 한 방울이 떨어져서 그거 그렇게 움직여서 뼈가 막 자라는 거거든요. 저는 그 이빨을 이렇게 치료하러 가면 뭐 뼈를 심어야 되겠다, 뭘 해야 되겠다 그러면 뭔 뼈를 뭐 심어. 예, 우리 사람에게 뭐 그냥 이미 이렇게 다 형성이 돼 있는데, 그런데 뼈를 심을 수 있는. 근데 그것이 원래 있는 거, 잇몸하고 원래 있는 거하고 접촉이 되면 그것이 진짜 뼈처럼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 이 뼈가 자라고 이빨이 자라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예.
뭐 이렇게 수술해도 그것이 아물면 또 1년이나 뭐 몇 개월 있으면 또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고, 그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그 의대 다니는 아이한테 들어보니까 그거 맞대요. 그거 맞대요. 어느 하나가 죽으면 그것으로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통해서 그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아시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하나가 없어지면 그것으로 망하지 않아요. 절대로 망하지 않고 어느 다른 것으로, 새로운 것으로, 새로운 기능을 통하여 역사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씨 뿌린 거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것이 잘 될지 잘 모른다. 아름다운 것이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 같이 즐거움이 없도다. 요즘에 뭐 집안에만 가만히 있으라니까 깝깝하니까 밖으로 나가니까 봄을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봄을 잊어버리고 사는데 밖에 나가니까 좋으니까. 어제 뉴스에 보니까 밖에 나와서 있는 사람들 뉴스 하더라고요. 뭘 또 보러 오고, 뭐 또 보러 오고, 진해에 뭐, 군항제도 뭐, 안 하지만 보러 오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아름다움을 놓치고 산다는 거죠. 예. 염려, 근심, 두려움만 있다고 하면 그것도 또한 놓치고 살 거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을 맡기고 두렵고 떨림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역사를 통하여 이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런 움직임이 우리에게 있도록 한다는 거죠. 이것을 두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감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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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우리에게 인지 능력, 뭐 이런 것들을, 인지 능력, 이런 것들을 잘 하나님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거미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보면 어둠이가 나와 있는데 그것들이 다 앞을 바라보고 갈 수 있는 방향을, 감각을 알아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향을 느끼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에게도 마찬가지로 눈을 감켜놓고 귀를 막아놓으면 방향 감각이라든지 먹고 하는 그런 감각들이 없어져 버려요. 그런 감각들이 없어져요. 그러나 눈을 열어놓고 귀를 열어놓으면 먹고 또 바라보는 모든 그런 감각들이 또 살아나는 그런 것들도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은 다 필요해서 우리에게 창조하시고 축복하셨으니까 내 모든 감각들을 통하여 아는 그런 지혜도 누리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은혜를 베풀어주고 역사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으니까 어떤 것이 잘 될 줄 모르니까 오늘 우리들이 여기 많은 경험들을 통하여 새로운 것들을 얻어내고 창조해내는, 창출해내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시고 새 역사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오니 은혜의 성령이 주관하고 다스려 주기를 원하오니 은총 내려주기를 원하오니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귀하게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생명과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부유함에 이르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귀한 역사, 귀한 은혜, 능력을 함께해 주시고 세상이 험악해도 사는 길이 있는 것을 압니다. 살아가는 길을 안내해 주시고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감각을 통하여 생각을 통하여 알려주셔서 귀한 축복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